국회로 치면 국정감사인 충북도의회 행정사무감사가 시작됐습니다. 첫날인 오늘은 지지부진한 이란 투자와 청주공항 MRO 사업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보도에 김영일 기자입니다.
지난해 사월 충청북도와 투자 협약을 체결한 이란의 전통의학기업 투바. 십 년간 이조 원이 넘는 투자 협약을 맺었지만 약속은 일 년 반 넘게 미뤄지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도의원들은 충청북도가 충분한 검토도 없이 서둘러 협약을 맺었다며 투자 성과 부풀리기라고 꼬집었습니다.
처음에 계약했던 부분하고 그다음에 발표했던
이조 원의 투자 유치라는 것을 일정 부분 좀 이렇게 과시하고 싶고, 어? 좀 이렇게 낯을 내고 싶은.
엠알오에 이어 이란 투자까지 현안 사업이 잇따라 차질을 빚으면서 충청북도의 공신력이 추락했다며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지사께서든지 누군가는 도민 앞에 이거에 대한 그 정중한 사과.
전상헌 경제자유구역청장은 기업은 이익에 따라 움직일 수 있다며 어쩔 수 없는 것까지 사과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대해서까지도 충북도, 충북경제자유구역청이 책임을 지고 잘못을 시인해야 된다고 한다면 그건 대단히 어려운 문제.
처음에 계약했던 부분하고 그다음에 발표했던 부분 문제점이 많은 기대를 걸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민주당 이의영 의원은 청주공항 MRO 사업성을 장담할 수 없는 만큼 개발 전인 에어로폴리스 이 지구에 대한 재검토를 제안했습니다.
라고 문제점이 생겼을 때 가능성이 없는 문제를 가지고 언제까지 엠알오를 하다, 하다 몇 년이 갈지 모르는 이런 부분을 가지고 과연 이렇게 매달려야 되나.
청주공항 엠알오와 이조 원대 이란 투자, 여기에 무예 마스터십 논란까지 이번 행정사무감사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